미어캣 랜드.
여러분 안녕! 오늘은 미어캣들이 먹어도 되는 음식과 먹으면 안 되는 음식을 설명해 드리려고 해요. 미어캣이 먹으면 안 되는 음식은 제가 동물병원에서 들은 바로는 강아지들이 못 먹는 음식을 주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예를 들어 마늘이나 포도, 초콜릿. 근데 초콜릿을 미어캣에게 주는 분은 없을 것 같고 마늘, 포도를 좀 많이 조심하면 될 것 같네요.
미어캣 랜드.
다음으로 미어캣들이 먹을 수 있는 음식들. 제가 여기저기 미어캣 카페나 다른 분들에게 들은 것들을 총 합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. 우선 사료는 강아지 사료보다는 고양이 사료가 더 좋고요. 왜냐면 고양이 사료가 고기, 단백질 함량이 더 높기 때문에요. 그 다음에 닭가슴살, 이거 무지 좋아합니다. 가끔 페럿이 먹는 간식도 주는데 이것도 잘 먹어요. 사막에 사는 미어캣들은 과일로 수분 섭취를 한다고 해요. 그래서 그런지 과일을 정말 좋아하는데요. 어쩔 때는 사료는 안 먹고 과일로만 배를 채우는 적도 많답니다. 사과, 복숭아, 수박, 딸기, 배 이렇게 다섯 종류만 미어캣들에게 줘봤는데 사과가 가장 제철을 안 타고 구하기 좋은 것 같아요. 이제 지금까지 말한 모든 음식들을 제철 두고 가장 잘 먹는 거는 mealworm, 귀뚜라미, 전갈 이런 절지동물을 주면은 서로 양보를 안 하고 다툴 정도로 인기가 좋아요. 아, 그리고 중요한 건 과일도 그렇고 곤충도 건조 귀뚜라미를 줘봤는데 건조는 잘 안 먹더라고요. 그래서 건조곤충을 사실 분들은 이 점 참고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징그러우셔도 실제 살아있는 mealworm을 주던지 아니면은 요 닭가슴살을 대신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